나 비비 아빠. 더비. 엄마, 아빠 뭐이지? 아빠 뭐이지? 나지도 있대.
아빠 머리 가지고 싶대.
나중에 아빠 좋다면 아빠 뭐이지? 이마에 이마에 아빠 이마에 예 야지 세도 돼 알았지? 네.
<laughs> 할 수 있겠어? 어, 할 수 있대.
여기에 말도 이마에 이마
<laughs> 한 번 더 보여달래. 행복이가 한 번 더 보여달라는 거 아니야?
응. 이마
행복 이마 어디 있어, 이마? <laughs> 행복이도 어디 있어, 행복이 이마.
여기 여기 유섭에
<laughs> 이제 그렇게 하면 아빠가 어떻게 하지?
에헤.
위로 쑥 올리지. 행복 신발 신겨달래.
세, 응, 응.
신겨줄 수 있어?
아니요. 세부지가 집에 같이 짱쭈 짱쭈 아, 했어요.
어, 알았어.
엄마도 신어주 해보다.
아니야, 삼 층은 안 갈 거야. 옳지.
위, 위니 뒤야. 부단에 여자 둘 있다.
안 눌러, 이제.
예?
이제 까까 잡고 있는다, 안 눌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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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늘 애기랑 같이 가고 싶었어? 응.
나는 맨날 띠 애기 좋아해.
그래? 우리 집 행복이 애기는?
지금 우리 애기도 좋지.
응, 우리 집 행복이 애기도 좋아? 응.
야가 애기 좋아.
그 애기도 좋아? 응.
어서 오세요. 가보자. 엄마, 말게 말이
우리 애기랑 같이 진료 보니까 어땠어?
양도 주야?
어, 약국이야.
여덟 두개 갖다 빌려줘. 여덟 개.
오빠 문 열어준대. 고마워. 응?
얘 다도, 얘 다도, 대 터먹. 얘 대, 얘 대.
아이고.
야, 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또, 여덟, 아홉, 열.
준비 시작.
<laughs> 그 운동 맞아?
응.
<laughs> 조심해. 동생이랑 부딪힐라.
내가
아, 웃겨. 자, 뭐, 어? 맞아, 거기 글자부터 해, 그러면.
어디에?
거기 왼쪽 위에. 완성.
이제 초토니도.
어, 텅텅이도.
초토니.
행복이도 도와준대. 오빠 여기 있어. 이것도 해줘.
여전히 태연이야. 여전히 태요.
해리 얼굴 어디로 가야 될까?
어디에? 어디에?
어? 딩동댕. 또 해리 날개도 찾아야겠네? 해리 오른쪽 날개 어딨니?
그 새이, 그 새이 날때도 주대서 여기에.
어, 오케이. 해리 날개 두 개 있어야 날아다니지. 하나만 있으면 한쪽으로 치우쳐서 난다고. 두 개가 있어야 앞으로 갈 수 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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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뜻해.
어? 엄마는 파인애플 주고 싶은데.
나는 따뜻해.
딸기칩은 엄마가 입에 쏙 넣어줘야 되는데.
초초 너연초. 초초 만들어서.
딸기칩 먹고 싶은 나가!
저요!
파인애플 먹고 싶은 나가!
어채요!
있어요!
어채요!
있어요!
아니, 어채요!
행복이는 두 개 다 먹고 싶대.
왜? 나는 하나만 먼저 입혀.
행복이는 딸기도 좋아하고 파인애플도 먹고. 어, 딸기칩 가져온다, 행복이. <laughs>
이거.
행복이랑 요리하고 있어. 아, 귀여워. 어디가, 이쁜 아들. 오빠 어때? 맛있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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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안녕하세요, 지게차 기사님. 어떤 물건을 실으러 오셨나요?
아유, 아,
장난감 물건을 실으러 오셨나요?
응.
알겠어요. 조심해서 실어주세요.
응.
<laughs>
내 기대합니다.
이쁜 딸. 안녕.
아, 엄마 왔어요.
엄마.
반응이 two 타입이야.
응.
하나는 다녀왔습니까? 하나는 왜 이제 왔어?
안아줘.
나는 내 따차. 나는 내 하나님 내 다녀와십니다.
어. 에이, 사랑스러워. 행복이는 어떻게 했어, 엄마한테? 아이, 그렇게 했어?